자, 오늘 해볼 요리는 양배추 당근 수프 한번 끓여 볼게요. 양배추는 4분의 1쪽 600g 이렇게 채 썰어서 씻어줄게요. 자, 400g만 할게요. 200g 남기고 이렇게 잠길 정도로 물 넣어주시고요. 식초 한 2스푼 만 넣어주세요. 양파 300g 이렇게 채 썰어줄게요. 채 썰어서 한번 잘라줍니다. 200g만 넣을게요. 양파 200g. 그래서 또 칼집 큰 거는 3번. 자, 당근 200g 채 쳐줄게요. 짧게 어차피 잘라야 되니까 짧게 쳐줄게요. 이렇게 짧게 잘라면 돼. 이래서 큰 거는 한번 이렇게 썩똑썩똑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양배추 잘게 잘라줄게요. 조금 두껍게 썰어서. 자, 물에다가 식초 한번 헹궜어요. 파 조금 위에 넣을 거 썰어 놓을게요. 한 스푼 탱 있으면 돼요. 올리브유 2스푼 탱만 넣으세요. 마늘 반 스푼. 숨 죽을 때까지 좀 볶아줍니다. 당근.
자, 양배추 좀 많다. 양배추 300g만 넣을게요. 소금 한 꼬집, 두 꼬집, 세 꼬집. 소금 3꼬집 넣었어요. 이렇게 한번 갈아야 되겠다구만. 응? 자, 이렇게 볶아서 믹서기 살짝 갈아줄게요. 자, 물 500ml. 찹쌀 100ml 30분 불렸어요. 이것도 한번 갈아줄게요. 물 총 1리터 가지고 이거 조금만 넣어서 갈아줄게요. 됐지, 이 정도만 넣어도 돼.
아까 500ml까지 해서 1리터지?
그렇지. 매 안 갈아도 돼, 쌀. 예, 쌀 넣어줄게요. 물 말다 넣어서. 자, 이제 이래가지고 20분 동안 끓일게요. 밑에 쌀이 있어서 한번 저어줘야 돼요. 이렇게. 너무 센 불로 하면 벅벅 튀니까 중불로 줄여서 이렇게 하세요. 자, 소금 맛소금 반 티스푼 넣었어요.
엄마가 모르고 쏟았어요. 소금을 넣는 걸 찍으려 했는데. <laughs>
<laughs> 들어가 버렸어요, 그냥. 계란 2개. 자, 계란 2개 풀어서 자, 저으면서 골고루 되게 이제 저으면서 이렇게 부어주세요. 자, 파 한 스푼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뻑뻑할 때는 뜨거운 물로 조금 더 부어줘야 돼요. 이게 식으면 또 뭘 빡빡해져요. 이럴 때는 추가해주면 돼. 120ml. 물 120ml. 뜨거운 물로 여세요. 전체적으로. 자, 파슬리 조금 뿌려줄게요. 자, 멸치 액젓 한 티스푼 넣어주세요. 더 맛있어요.
간이 부족하면 더 맞춰 드시면 돼요.
양배추 맛은 별로 안 나. 그런.
맛있어. 당근 맛 나네.
나는 계란 맛 나는데?
계란도.
계란죽 같아요. 계란죽.
맛있다. 속이 편하겠다.
아침에 먹으면 진짜 좋겠다.
이게 또 찹쌀이라서 소화도 잘 된다.
어. 맛있는데요?
애들 이유식 해도 되겠는데?
어. 약간 이유식 느낌도 있고, 그러니까 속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맛.
자, 이래가지고 뻑뻑해지면 뜨거운 물 더 넣어가 또 끓여주면 돼요. 좀 묽게 드시고 싶으면.
음.
가니까 좋다.
음. 너무 많이 갈면 식감이 없으니까 적당히.
적당히 갈아야 돼요. 비는 맛이 있잖아.
음.